Type Tool을 선택하고 프로그램 모니터 클릭하고 한 글자만 타이핑 해줍니다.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텍스트 꺽쇠 클릭해서 옵션 펼치고 원하는 서체와 크기를 지정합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중심축을 드래그해서 텍스트의 센터에 배치하고요. 다시 텍스트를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프로그램 모니터의 센터에 배치를 합니다. Effect Control 패널의 스케일 수치에 0을 입력해 주시고요. 스케일 스탑워치 클릭하고 Shift 키를 누른 채로 오른쪽 방향키를 한번 눌러서 5프레임 이동하고 스케일에 130을 입력합니다. 오른쪽 방향키를 3번 눌러서 3프레임 이동하고요. 스케일 수치에 100을 주도록 합니다. 홈키 눌러서 indicator 0초에 두시고요. 다시 Shift 키 누른 채로 오른쪽 방향키를 두 번 눌러서 10프레임 이동하시고요. Alt 키를 누른 채로 텍스트 클립을 윗트랙으로 드래그해서 indicator 위치에서 시작되도록 클립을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10프레임씩 이동하고 Alt 키를 누른 채로 위쪽 트랙으로 드래그해서 클립을 필요한 글자 수만큼 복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Shift 오른쪽 방향키 두 번 누르시고요. Alt 키 누른 채로 클립을 윗트랙으로 드래그해서 복사하시기를 반복을 하실게요. 이제 3번 트랙의 눈 아이콘만 켜놓고 나머지는 눈 아이콘을 모두 꺼놓겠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텍스트를 더블 클릭하고 다음 필요한 글자로 변경하여 타이핑합니다. 4번 트랙 클립을 클릭하고요. 눈 아이콘을 클릭해서 켜놓고 나머지는 눈 아이콘을 클릭해서 꺼 놓겠습니다. 텍스트를 따닥 더블 클릭하고 다음 필요한 글자로 변경하여 타이핑할게요. 5번 트랙 클립을 클릭하고 눈 아이콘 켜놓고 다른 트랙의 눈 아이콘은 클릭해서 꺼 놓으시고요. 텍스트를 더블 클릭하시고요. 다음 필요한 내용으로 변경하여 입력합니다. 6번 트랙 클립 클릭하고요. 6번 트랙 눈 아이콘 켜 놓으시고요. 다른 트랙 눈 아이콘 클릭해서 꺼 놓으시고요. 텍스트 더블 클릭하시고요. 다음 필요한 내용으로 변경하여 입력합니다.
7번 트랙 클립 클릭하고요. 7번 트랙 눈 아이콘 켜 놓으시고요. 다른 트랙은 클릭해서 눈 아이콘 꺼 놓으시고요. Indicator를 텍스트가 보이는 위치로 이동하고요. 텍스트를 따닥 더블 클릭하고요. 다음 필요한 내용으로 변경하여 입력합니다. Selection Tool을 선택하시고요. 이제 눈 아이콘을 클릭해서 모두 켜 놓으시고요. 2번 트랙 클립 클릭하고 Effect Control 패널에 포지션 수치를 드래그해서 첫 번째 텍스트의 위치를 잡아줍니다. 이제 각 트랙의 클립을 차례대로 클릭하고 포지션 수치를 드래그해서 텍스트를 배치를 해줍니다. 재생해 보도록 할게요. 전체 클립을 모두 선택하고요. 우클릭하고 Nest 선택하고 OK에서 Nest로 중첩시켜 주고요. Nest 클립을 클릭하고 포지션 수치를 드래그해서 전체 글자를 원하는 위치에 재배치하셔도 되겠습니다. 재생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